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주말이죠. 여러분들은 주말에 어떤 일들을 하시나요? 요새 저는 주말에 거의 시외 일정이 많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저도 사업을 오래 해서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람 상대하는 게 어느 순간부터 되게 싫더라고요. 부대끼는 거, 이런 거, 흥정해야 되는 것들, 그게 싫어서 요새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일만 합니다. 일을 선택한다는 건 타인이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아 보일 수도 있지만 선택적 일을 한다는 건 한마디로 결제받지 못할 것 같은 일들을 안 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렇게 좋지만 않습니다. 요새는 일을 해주는 것보다 돈을 받냐 받지 않냐가 더 중요하죠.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관공서를 많이 선호하죠. 일반 사기업들, 중소기업들, 작은 기업들, 이런 곳들도 지금은 되게 위험하잖아요. 그리고 액수가 커지면 대기업을 상대를 해야 되는데 그런 곳들은 또 남는 것보다 들어가는 돈이 또 많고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짜증이 나서 유튜브를 하는데 요새는 팬딩 멤버십 회원분들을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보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를 하고 이렇게 많은 곳들을 제가 다닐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참 많은 곳들을 여행을 합니다. 살면서 한 번도 가지 못했던 곳들에 대한 체험 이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주말이니까 비트코인이 경제학에 미치는 영향, 인류라는 이 삶 속에서 이 공간에서 가장 큰 게 어쨌든 돈이죠. 돈이란 존재를 학문으로 이끈 게 어쨌든 경제학이고, 비트코인이 지금까지 인류가 갖고 있는 경제학의 정의를 조금씩 바꾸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여러분들이 오롯이 여러분들 것으로 만든다면 암호화폐 투자를 했고 또 비트코인이 뭔가 잘 몰랐을 수도 있지만 조금은 광범위하게 비트코인을 바라보는 시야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데일리 하들에서 써놓은 기사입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까지 성장할 줄 몰랐습니다. 어쩌면 가까운 시일 내에 여러분들 자녀분들이 학교에서 비트코인, NFT, XRP를 배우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블록체인의 원리, 참 매력적인 학문이죠. 어쨌든 지금 시대를 살고 앞으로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이 사는 세대에서는 너무나도 필요한 학문이 <laughs> 아닐까 싶습니다. NFT를 이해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것과 NFT를 이해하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그 아이의 세상은 분명히 차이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아이들 NFT를 이해하면 참 희망이란 게 많이 생기죠. 요새 아이들한테 물어보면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나요? 꿈이 없다, 희망이 없다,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생각도 별로 없다. 그 이야기는 역설적으로 그곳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말을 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이 시대는 뭘 해야 될까? 어떤 걸 해야 될까? 그렇게 많은 직군들이 사라진다고 하는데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뭘 하면서 살아가야 될까? 참 가장 어려운 학문입니다. 밥벌이 학문. 그렇죠? 자, 또 잔소리가 계속 길어지니까 이 데이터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보다 그냥 글을 계속 읽는 걸로 할게요. 되게 쉽게 써놨고 간간히 조금만 저의 설명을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나온 혁신적인 기술들은 세계에 대한 인류 그 자체에 깊은 영향을 미쳤다. 20세기 초 최초의 컴퓨터의 성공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세상이 충분히 계산 가능하다는 것을 이해해버렸다. 18세기 최초의 증기기관은 사람들에게 일과 열의 역학을 이해하도록 강요했다. 비트코인은 경제학에 대한 인류의 이해와 관련해서 유사한 역할을 할 것이다. 무국적 자금은 불가능하다고 주장하는 경제사상 학파가 지금까지는 많이 있다. 그러한 학교는 허공에서 새로운 돈을 창출하는 것이 경제에 매우 유익하다고 주장하는 경향이 있다. 무국적 자금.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달러를 씀으로써 누군가는 피해를 보고 누군가는 어마무지한 이익을 얻고, 달러뿐만 아니라 원화도 그렇고 엔화도 그렇고 유로화도 그렇고 돈이란 거는 그만큼 엄청나게 많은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것들입니다. 통화의 도구, 거래의 수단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무국적 자금, 국적이 불분명한 그런 돈들은 충분히 경제에 유익하다는 주장. 비트코인을 이해하려면 반드시 돈 자체의 본질과 경제에서 실제 역할이 무엇인지 이해해야 한다. 제가 방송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알아지는 것들이 있다는 표현을 했었죠. 암호화폐, 비트코인, XRP를 이해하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알아지는 것들이 많아졌습니다. 특히 이제 달러, 그리고 통화정책, 그리고 금융경제, 실물경제 이런 것들. 비트코인 표준의 부상은 인류에게 경제학에 대한 새로운 이정표를, 새로운 혁명을 가져올 것이다. 불가능한 경제학. 20세기 초 경제학자 존 메이너드 케인즈는 우리가 지금 케인스주의라고 불리는 거시경제 이론을 발전시켰다. 굉장히 유명하죠. 지금 여러분들이 피부로 느끼고 있는 그 경제학입니다. 금리를 낮추면 수요가 증가하고 금리를 높이면 수요가 감소한다. 아주 간단하지만 그 안에서 굉장히 많은 이해관계가 형성이 된다. 어쨌든 현대는 케인스주의 경제학으로 지금까지 움직여왔다. 하지만 특정 주체, 특정 국가의 잘못된 정책에 의해서 충분히 나쁜 도구로 활용이 될 수 있다. 그거를 맹목적으로는 맹신해서는 되지 않는다. 하지만 어쨌든 자본주의의 가장 큰 원칙이 돼버렸죠. 악명이 높았던 1929년 주식시장 붕괴는 자유시장 자본주의가 그러한 경제적 재앙을 막을 수 없다는 케인즈를 설득했고, 그는 공급이 아닌 수요가 경제 성장의 엔진이라고 주장하면서 경제학의 본질을 재구성하기 시작했다. 케인즈는 총 수요가 공급을 결정한다면 총 지출이 재화의 생산과 고용률까지 모두 결정한다고 주장을 했다. 수요가 공급을 주도하기 때문에 정부는 수요를 지원함으로써 경기 침체에서 경제를 끌어올릴 수 있다. 그들은 적자 지출 및 금리 인하를 통해서 이를 수행할 수 있다. 케인즈의 경제 이론과 그의 처방에는 많은 문제가 있지만 비트코인의 역학은 수요가 공급을 주도한다는 케인즈의 원칙과 모순이 된다. 무자비하게 달러를 프린팅할 수 있지만 비트코인은 그 개수가 제한적이다. 그 가치만 상승할 뿐이다. 과학에서는 하나의 모순된 예가 이론을 반박하기에 충분하다. 비트코인과 케인즈 경제학도 물론이다. 케인즈 경제학의 마지막, 자본주의의 끝자락, 태초부터 잘못된 통화정책. 하지만 비트코인은 다르다. 비트코인의 공급은 수요에 따라서 결정되지 않는다. 반대로 유통되는 비트코인의 수는 수학과 코딩에 의해서 미리 결정되었다. 10분마다 새로운 블록이 비트코인의 블록체인에 추가가 된다. 블록체인을 생성하는 채굴자에게 정확히 지금은 6.25개의 비트코인을 주기로 프로그래밍이 돼 있죠. 수학적 그리고 코딩. 새로운 블록마다 고정된 수의 비트코인이 추가된다. 그래서 지금은 21만째 블록마다 두 배씩 감소한다. 비트코인 반감기 4년마다 한 번씩 50%로 주는 개수를 제한하죠. 지금은 6.25개의 비트코인을 공급을 하지만 2024년 3월 비트코인은 또다시 반감기를 통해서 3.125개의 비트코인만 보상으로 주어진다. 이 전체 주기는 2100만 비트코인이 유통될 때까지 지속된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요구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오늘날 최고의 케인즈주의 경제학자 중 한 명인 폴 크루그만은 암호화폐 비트코인은 현실에 대한 구속도 없다. 비트코인이 자급자족하는 개인주의의 환상 속으로 뛰어든다. 크루그먼과 다른 케인즈주의자들이 비트코인을 싫어하는 이유는 그래서 이해할 수가 없다. 비트코인의 성공은 그들의 전체 경제 이론에 어쨌든 치명타를 줄 것이다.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은 정치적 처방을 구현하기 훨씬 더 어렵게 만든다. 정책 위반자들, 정치인들이 통화 정책을 가지고 장난질 칠 수가 없다. 부조리가 사라진다. 비리가 사라진다. 비트코인이라는 통화는 그들의 권한 밖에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지금은 현대인들은 디지털을 이해하는, 디지털을 사랑하는, 디지털을 즐겨하는 대중들은 공정과 공평을 선호한다. 그 중에 가장 예민한 통화가 지금 바뀌려 하고 있다. 그게 바로 암호화폐 비트코인이다. 정부는 시장에 유동성을 주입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인쇄할 수가 없다. 따라서 비트코인은 상당히 그들에게 위협적이다. 국가가 통화의 주권 발행자이고 자국 통화의 가치를 다른 통화에 묶지 않은 한 정부 지출에 대한 재정적 제약이 없다. 그리고 비트코인 암호화폐는 최근 전 세계적 COVID-19 대유행 기간 동안 정부가 지출을 증가함에 따라 비트코인이 점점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헬리콥터로 뿌려지는 달러, 그리고 그 달러의 역습. 처참하죠. 참혹하죠. 그런데 그 모든 정책 결정은 몇몇 되지 않은 자본충들에 의해서 결정지어졌고 단 한 번도 가난을 느끼지 못하는 그들, 권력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그들, 그들에 의해서 어쨌든 소시민들은, 개미들은 하루에도 12시간씩 일만 해야 한다. 하지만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그 모든 비리들을 알아채고 있다. 그래서 바꾸려고 하고 있다. 그게 어쩌면 제2의 인터넷 혁명, 블록체인 혁명이다. 오늘날의 정치 질서는 미국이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그들 마음대로 새로운 화폐를 발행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했다. 다시 한번 비트코인 표준은 이것을 완전히 불가능하게 만들 것이다. 어쨌든 그런 정치인들은 비트코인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전 세계를 항해할 수 없다고 말하는 평평한 지구인처럼 보일 것이다. 권력을 가진 자들은 항상 권력을 가져야만 하고 그 권력을 통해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그들의 틀 안에 가둬두려고 하지만 세상은 점점 변하고 있다. 특정 경제 이론은 제쳐두고 정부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통화를 결정해야 한다는 생각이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다. 지금까지는 그랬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대중화될수록 비트코인의 존재 자체가 그런 잘못된 생각들에 대한 비판 역할을 할 것이다. 사람들이 점점 세계관, 지금까지의 삶, 그리고 잘못된 통화정책, 지금까지 믿었던 신뢰할 수 있는 제3자들의 탐욕, 그런 오류들을 깨닫게 되면서 사람들이 돈에 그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새로운 발견과 일치하는 경제 이론을 찾을 것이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지금 무극적 화폐의 타당성을 입증을 했다. 그리고 케인스 학파를 생각했던 그 케인스주의를 추앙했던 그들의 생각과는 달리 금리에 대한 정부의 개입은 우리를 잘 살게 해주기보다는 오히려 더 계속 나락으로 떨어뜨리고 있다. 이러한 경제적 각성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매일 일어나고 있다. 비트코인은 썩지 않는 글로벌 자산 그 이상의 가치를 갖고 있다. 비트코인 암호화폐는 케인즈주의 암흑기에서 오스트리아의 황금기로 우리를 이끌어줄 경제 교사이다. 어쨌든 여러분들의 생각도 계속해서 바뀌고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지금 외부에서 암호화폐를 투자하지 않는 사람들마저도 현대경제, 케인즈주의를 굉장히 지금 경멸하고 멸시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자본주의의 탐욕 그 끝은 태초부터 잘못된 미국의 통화정책에 의해서 전 세계가 지금까지 흔들거렸던 그 모든 부정을 공평과 공정, 무극적 화폐, 깨끗한 돈, 그 어떤 이해관계도 얽히지 않은 돈, 그런 돈들을 지금의 현대인들이 점점 알아차리고 깨우치고 더 이상 때묻지 않은 돈의 지불, 돈의 거래를 원한다는 것들이 가장 큰 사람들의 생각과 그 가치가 변하는 그런 행위들이 어쨌든 세상을 변화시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어쨌든 전 세계 각국들은 제롬 파월의 주댕이만 쳐다보고 그가 어떤 결정을 내릴 건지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수조 달러의 돈을 움직이듯이 계속해서 그런 행위들을 지켜보고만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사람은 어쨌든 스트레스 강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총을 들고 폭력을 행사하죠. 그게 언어적 폭력이든 경제적 폭력이든 총을 쏘든 어떤 형태로든 분명히 도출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길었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이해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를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소소하게 냉정하게 알려주는 좋은 데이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말입니다. 주말에는 항상 제가 걷기를 권장하죠. 걷다 보면 모든 문제들이, 모든 고민들이 해결이 됩니다. 살도 빠지고 몸도 건강해지고 정신도 건강해지고 잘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